파이코인이 사기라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개인적으로 사기라고 하는 유튜버들 보면 파이코인은 물론 암호화폐에 대한 지식이 있다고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파이코인의 목표는 세계적 탈중화된 화폐가 되는 겁니다. 개인이 소유한 코인에 대한 통제권을 정부나 기관들의 통제 없이 각 개인이 갖게 되는 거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정부나 은행의 개입 없이 파이코인을 팔거나 교환할 수 있답니다. 노드라는 기술은 블록체인의 거래 내역을 보완하며 파이네트워크 기술의 핵심이자 기본 토대인데요. 우선 노드를 알기 전에 파이네트워크에 왜 많은 유저가 필요한 건지, 파이네트워크가 사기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예로 하는 공짜 모바일 채굴이라는 시스템이 왜 개발진들의 세계적 탈중앙화 화폐를 완성시키기 위한 획기적인 광고수단인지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만약 한국에서 파이네트워크 앱을 개발한다 가정하면 개발한 앱 소스들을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해 대기업의 서버를 돈을 주고 이용하게 될 겁니다. 개인의 컴퓨터는 보안상의 위험이 있기도 하고 아마존 같은 경우 이미 많은 국가의 서버룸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개발한 파이앱을 미국인이나 유럽인 등 타국가 유저들이 파이앱을 실행했을 때 어플의 이미지나 컨텐츠들이 한국 서버에서 전송되는 것보다 각 국가에 위치한 서버룸에서 전송받음으로써 빠르게 실행되는 거죠. 파이네트워크 이용자들은 전세계적으로 빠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파이네트워크는 개인의 컴퓨터에 노드를 설치하게 하여 각 국가의 개인들의 파이의 서버룸이 되게 함으로써 파이코인을 거래할 때 획기적인 속도로 송금이 가능합니다. 여행을 갈 때도 미리 환전할 필요 없고 다른 나라의 물품을 구매할 때도 빠른 속도로 파이코인을 이용해 송금이 가능하다는 거죠. 많은 유저들이 노드를 설치함으로써 유저들은 각각의 은행 역할을 함으로써 같은 건물에 5명의 유저가 노드를 실행하면 한 빌딩에 5개의 ATM이 존재함으로써 ATM 찾아가는 시간을 줄이는 거와 같은 개념일 거예요. 공짜 모바일 채굴을 광고수단 사용함으로써 유저를 끌어모음으로써 인지도를 모으는 것을 과연 사기라고 할 수 있을까요? 채굴하지 않고 파이코인을 사기라고 하는 분들이 파이네트워크에 대해 들어보고 아는 것 자체만으로도 사실 이미 그들은 개발진들의 마케팅에 걸려들은 거라고 생각해야겠지요. 이상 과연 파이네트워크는 사기인가에 대한 영상을 마치며 다음 영상은 노드와 파이네트워크가 추구하는 스텔라 합의 알고리즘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